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대추즙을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 그런 조금 쌀쌀한 날씨예요. 어, 집안일하고, 어, 그리고 사무실 나와서 일하다가, 어, 조금 쌀쌀하다 싶을 때, 요럴 때, 어, 대추즙을 한 잔 마시면, 음, 건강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체온을 일 도 정도 올리, 올렸을 때, 어, 모든 병, 병에 걸리지 않은 그런 면역력이 올, 같이 체온처럼 같이 올라간다고 하니까 요런 대추즙, 뭐 생강즙, 생강차, 대추차, 인삼차 이런 것들이 그런 체온 올리는 차로 아주 적당한 그런 차인 것 같은데요. 그 중에서 어, 좀 맛있는 차를 어, 손님한테도 드리고 싶은 이럴 때, 어, 그럴 때 대추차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어, 대추차 챙겨 마시고 건강한 환절기 보내겠습니다. 경산대추입니다.